귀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0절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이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방송 설교를 시작하는 말씀의 제목은 현대교회의 아픔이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 믿읍시다 전도하게 되면 저도 교회는 나갔습니다마는 교회가 너무도 힘들어서 교회를 나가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건 무슨 말씀입니까? 구체적으로 들어간다면 현대교회에 크고 작음을 막론하고 되는 교회와 되지 않는 교회, 크면서도 문제 있는 교회, 작아서 되지 않는 교회를 들춰보면 공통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말은 현대교회의 부패와 타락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부패와 타락이란 말은 너무도 삶의 지표의 방향이나 지표의 초점이 흐려졌다는 말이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전도의 길을 메큰 이때는 그 까닭을 알게 하옵소서. 아마 기도하는 주의 종이나 사랑하는 성도들이 공감되는 말씀이었겠죠. 그때 주께서 나에게 세 가지를 지적해 줍니다. 현대교회가 부패와 타락은 하나는 성경들을 잘못 해석한다는 말입니다. 말씀에 의지하여가 아니고 나에 의지하여 말씀의 뜻을 따르지 않고 내 방법에 의해서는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성경을 잘못 적용하고 있습니다. 어떨 때 내가 이 말이 불편할 때 그 말을 빼거나 바꾸는 적용이 제대로 제자리에 들어가지 못하니 낫또가 제대로 맞지 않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처럼 성경을 잘못 편한 대로 해석, 적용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성경의 위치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때는 구약시대고 그때는 행정시대고 그때는 어떤 시대나 지금 이 시대입니다 해서 시대를 지금에 맞추어서 하다 보니까 탈바꿈이 돼가지고 타락으로 다름질치는 오늘 성경을 쭉 보면 성경 핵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6장 12절로 15절 쭉 보면 주님은 기회 있을 때마다, 주님은 기회 있을 때마다 성령을 통해서, 주님은 기회 있을 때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의 눈을 뜨라고 말씀합니다. 영의 눈이란 말이 무엇입니까? 베드로후서 1장 21절 보면 성령의 감동을 받지 아니하면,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 하늘과 땅의 차이가 나오는 겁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은 하늘나라의 말씀을 선포했고, 성령의 감동을 받지 못한 사람은 세상적인 지식, 세상적인 경험, 세상적인 타락으로 표현해서 사람을 기쁘게 하다 보니까 전혀 엉뚱한 것으로 전락하고 말더란 얘기입니다. 출애굽기 4장 12절에 뭐랬습니까? 모세야, 이 사람은 최고의 학부를 나왔을 겁니다. 최고의 학부뿐만 아니라 최고의 학술, 최고의 이치, 최고의 모든 걸 알았으나 하나님은 그의 입을 그의 가진 지식으로 표현하지 아니하고 4장 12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입과 함께 말할 것을 내가 가르치리라. 너는 기계적으로 가운데 가슴 속에 나오는 불붙는 성령의 불길을 통해 내가 전한 말만 전할 수 있는 내 입으로 내가 함께, 내 말에 내가 함께 가르치니 이 말씀을 선포하면 죽은 자가 살아나기도 하고 홍해가 쪼개지기도 하고 가나안 땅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사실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상황이 어찌되었든 환경이 어찌되었든 조건이 어찌되었든 하나님이 함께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의 눈을 뜨면 부패 원인을 찾게 됩니다. 영의 눈을 뜨게 되면 타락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영의 눈을 뜨게 되면 잘못 가는 길을 알게 되었죠. 아하, 아하, 이때 사용되는 표현이죠. 예수님이 나를 만나자고 하셨구나. 예수님을 나에게 배우라 하셨구나. 예수께서 나에게 닮으라 하셨구나. 예수께서 비로소 내게 거듭나기만 하면 학력이 문제가 아닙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닙니다. 나라가 문제가 아닙니다. 조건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감을 주시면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 앞에 마치 눈을 뜨고 지도를 보면 방향이 나오는 것처럼 영안이 열려 감사, 감격, 감동이 영감 속에서 계시가 나옵니다. 그랬었구나. 그래야겠구나. 그리고 무엇입니까? 항상 성령은 서치라이트를 비출 때 밤이라도 비행기가 무사히 활주로를 내려올 수 있는 것처럼 조명해 주신다면 거기는 탈락이라는 게 없습니다. 거기는 실수라는 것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동포 여러분, 요한복음 21장에 나오면 예수님 앞에 베드로의 고백을 주고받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전 예수님 막바지에 십자가에 달릴 시간이 다가올 때 많은 사람들이 주춤한 게 아니라 다 물러섰습니다. 예수 믿으면 나도 예수처럼 고통을 겪을까 염려가 돼서 그랬을까요? 베드로도 우물쭈물할 때 주님께서 지적해 주셨습니다. 너도 그리고 너희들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을 했습니까? 주여! 당신에게 영생이 있사오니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그 말에 침이 마르기도 전에 그는 예수를 세 번 부인했던 사실을 기억하시지요. 나는 모르는데요. 그건 내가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아닌데요. 그리고 마지막에 저들이 베드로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저주까지 했지요. 예수님. 예수를 저주까지 했던 그였습니다. 그가 왜 그랬을까요? 오늘 멋있게 신앙생활에 잘하던 사람이 왜 저렇게 전락하고 말았을까요? 국제적으로든 동서남북이든 서양이든 동양이든 똑같은 기독교 성경 말씀에 세 가지로 지적해 주십니다. 왜 저렇게 수제자가 고기 하나 잡히지 않을 때 우측에 그물을 던져라 할 때 153마리를 잡았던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 어디로 갔을까요? 사도행전 18장 9절로 11절을 보면 시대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시대를 대응할 수 있는 능력, 시대를 대응할 수 있는 여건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대응을 우리가 알든 시대 흐름 알아도 자신이 갖지 못하는 까닭은 사도행전 2장 25절 이후의 말씀 보니까 기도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바빠서, 힘들어서, 뭐해서 기웃다. 기도하지 못한 설교는 생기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은 신앙생활엔 자신과 긍지를 가질 수가 없어요. 왜? 힘을 주는 것은 내 입이 아니라 내 속에 움직이는 성령의 감동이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관계가 흐려집니다. 아무리 구슬이 좋은 부부라 할지라도 사랑이 썩으면 서로가 남보다 무서운 원수지간이 되는 것처럼 기도하지 아니하면 관계를 지속할 수가 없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말씀을 가진 자와 행동과는 전혀 다르죠. 내가 돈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배부른 거 아니죠. 내가 돈이 없다고 해서 우리가 가난한 게 아니죠. 활용할 때 말씀이 내 속에 충만하여 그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일하여 움직인다면 <clears throat> 우리 행위는 얼마든지 싱싱한 감옥 속에 감옥을 열었습니다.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는 예수님의 그 역사를 우리가 진행할 수 있다는, 가진 자와 가지 못한 자가 아니라 분명히 말씀이 내게 충만하다면 비겁하고 시대의 비참한 탈락자가 되지 않았다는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4장 28절 이후의 말씀 보니까 생활 속에 말씀을 지닌 자에게 생활 밖으로 나타납니다. 물을 많이 먹으면 꿀꺽하면 물이 올라오듯이, 꿀을 많이 먹은 사람은 꿀이 올라오듯이, 오늘 주님의 말씀이 내게 충만하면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여러분 아브라함 링컨을 아시죠? 마지막 아내와 더불어 극장 가다 나오다 총탄을 맞았을 때 그는 조금도 주저하지 아니하고 다 이루었구나. 그리고 그는 숨졌던 사실을 우리는 서양사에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방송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호소합니다. 그동안 기도가 기도한 사방을 뛰어봐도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니, 그래서 다시 말씀 선포의 자리로 돌아 오늘 여러분이 말씀드리지. 여러분은 사회의 기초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은 사회에 필요한 말씀의 바탕, 성령으로 움직여 첫째는 윤리적인 삶을 보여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법이 어찌 되었든 상황이 어찌 되었든 하나님 말씀 속에 이것이 윤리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삶에 필요하다 한다면 주저하지 말고 보여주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보여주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보여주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원리를 규명하고 여러분 때문에 보존되는 밑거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가졌던 것 오늘 상실하면 탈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경기장에 뛰던 사람 오늘 뛰지 못하면 그 모든 신기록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을 통해 보존하야 아무개를 보니 아무 종을 보니 아무 직원을 보니까 저게 진짜야. 원리를 규명을 생활 속에 드러낼 수 있도록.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을 통해 가정이 살아날 뿐만 아니라 사회가 살아나고 여러분 때문에 국가가 보존되고, 지금 대한민국의 세계가 왜 이렇게 혼란합니까? 잘난 사람 못난 사람이 아니라 말씀 속에 탈락됐을 때, 말씀에 실천하지 않을 때 부패와 타락할 수밖에 없는, 왜? 마귀의 운동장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왜 이렇게 신자들의 얼굴이 활기가 없습니까? 활기가 없습니까? 생명이 없습니까? 왜 이렇게 어둡습니까? 말씀의 보호자의 능력을 힘입어 생활에 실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심 기도하지, 괴로움 기도하라니까, 찬송하라니까.
베드로가 사도 바울이 감옥 속에서 갇혀 찬양했을 때 옥문을 열었다는 사실, 베드로와 바울만의, 나와 여러분 설교하는 목사나 설교하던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순간에 내가 아니라 성령이 여러분의 가운데 감화와 감동을 통하여 생활에 변화 주는 사실을 믿으시고 이제부터 여러분 다섯 번째는 새 생활이 시작됩니다. 과거 실패했던 것, 과거 잘했던 것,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현재 여러분이 오늘 주신 말씀을 다 윤리적으로 보존적으로 하늘 아래 놀라운 자본을 가진 여러분이라면 진정 진정 여러분에게 보이고 진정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시고 진정을 생활할 수 있는 그 말씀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어란 무엇입니까? 시각을 가르쳐 줍니다. 시대를 가르쳐 줍니다. 표현해 줍니다. 시각은 지도와 지도 속의 길과 지도 속의 산과 지도 속의 그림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어서 그 길은 가는 길, 그 길은 가지 못할 길. 현장으로 옮기는 사실 기억하여 언어를 바로 네 가지 언어는 바른 표현을 하자. 언어는 실제로 옮기자. 언어는 실시하는 자에게 운동장에 나와 있는 사람이 지금 거기에 제 맘대로 뛰면 선 속에서 움직이는 진행자에게 총을 땅 하고 쏘면 뛰어나갈 수 있는 것처럼 실시하고 본댈 수 있는, 이걸 뭐라고 말하죠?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죠. 목적 있는 역할. 나는 지금 목적이 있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여러분들은 시간 있을 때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속에 뭐지? 여러분을 통하여 주는 자와 받는 자가 목적이 하나님과 일치할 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기회가 되고 권능되는 사실 힘입어 여러분 때문에 미주와 세계가 살 수 있는 살아 움직이는 역할의 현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적은 직접적이어야 합니다. 남들이 한 얘기에 소용이 없어요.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말씀 봤더니, 내가 먹었더니, 내가 마셨더니, 내가 벗었더니, 내가 입었더니. 오늘 개인적인 체험을 통해서 국가와 세계가 사는 사실을 기억하신다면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이제부터 여러분의 삶에 눈빛 하나가, 눈 깜빡거리 하나가 표현되고 실제가 실세되고 본보기가 된다면 오늘 우리가 있는 살고 있는 시대는 전혀 새로운, 우리는 영성이란 말을 잘합니다. 영성이 깊어요. 영성을 체험하지 못했어요. 영성이란 말이 무엇입니까? 영성이라는 하늘의 세계와 땅의 세계의 성품이 만난다는 얘기입니다. 죄인이 회개하니까 하나님의 손길이 와 닿다는 얘기입니다. 영성을 나에게 변화시켜 주옵소서가 아니라 영성에 우리가 변화가 되어서 내가 변할 때 하나님의 역사와 내가 만남을 통해서 의사가 소통이 됩니다. 아이가 울음소리 와 터뜨리면 엄마가 밖에서 뛰어나와 아이를 왜, 왜? 이것은 만남의 의사가 소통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기도하라. 내가 보고 있지 않니? 기도하라. 내가 듣고 있지 않니? 기도하라. 내가 도와줄게. 내 손이 네게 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손길이 능력이 없었나요? 권능이 없었나요? 너와 나 사이에 가에 죄가 가로막기까지 갈 수가 없고 회개하면 내가 들어가서 멋있는 변화적인 체험을 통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세상의 천만보다도 진정한 말씀 속에 거듭난 사람 몇 사람 있으면 천만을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역사. 오늘 여러분 왜 십자가를 지라고 했습니까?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물으실 수 있죠. 목사님, 설교를 어떻게 그렇게 하십니까? 설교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는 결론을 이렇게 지을 수가 있겠죠. 내가 눈물 뿌려 기도하고 준비한 이 설교는 저 사람들이 신자가 저기 아니야. 자발적인 사람들이 이런 긍정적으로 내가 자원해서 자발로 옮길 수 있는 예수 앞으로 예수님의 길을, 예수님의 눈동자를, 예수님의 삶을 바꾸면 당신이 변화할 수 있는 자발적인 헌신자가 되길 원하여 이렇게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십자가 져라. 우리 종종 신자들에게 십자가 지라 그러면 그들은 반항을 합니다. 십자가 이상 더 어떻게 지겠습니까? 십자가를 더 어떻게 지란 얘기입니까? 당신은 십자가를 잘못 알았군. 십자가를 지면, 한번 따라 하실래요? 십자가를 지면 문제가 보입니다. 십자가를 지면 십자가에 필요한 방향이 그 속에서 들려진다는 얘기입니다. 들린다는 말입니다. 그랬구나. 그리고 십자가 지니까 함께하는 그 손길이 내 옆에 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나 혼자인 줄 알았습니다. 부부 중에도 아내가 남편, 남편이 아내가 이룰 수 있어 하는 이전에 진정한 내 목에 십자가를 대니 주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감싸려고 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 체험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신학적인 표현이 로고스란 말이 뭡니까? 하나님은 제시하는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주장하시는 얘기입니다. 그게 아닐세 이거야. 또 하나는 입증합니다. 하니까 되는구나. 말씀으로 돌아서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요일이 있지요. 날이 있지요. 한 달은 며칠 또는 28일 달수가 차이가 있는 것은 그 지구에 돌아가는 윤회를 표현해 주는 겁니다.
우리 365일 중에 반복되는 거죠. 주일, 월, 화, 수, 목. 기독교가 간구되는 반드시 주일이 앞장섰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달력에는 반드시 월요일이 앞장섰죠. 그래서 그들은 2차 대전에 망조를 가져왔던 것 기억하시죠? 하나님 우선권, 성령 우선권, 하나님 나라 우선권. 그래서 주일. 야, 일요일날, 그건 믿지 않은 사람들의 표현이죠. 아직 내가 설익었다는 얘기겠죠. 주일, 주일 뭐 하는 날이죠? 진정과 신령으로 하나님께 지난 한 주간 동안 보호와 인도를 통하여 내 실수를 용서해 주시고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다는 이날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럼 월요일은 무엇입니까? 나가서 사람을 만나는 거야. 괜히 월화수 날짜 쪼갠 게 아닙니다. 주일은 하나님과 만남을 통하여 창조주 하나님의 지혜, 창조 하나님의 능력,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리고, 월요일은 사람을 만날 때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실수한 사람, 실수하지 않은 사람 만날 때 골고루 구분해서 사람을 만나. 때로는 위로를, 때로는 생기를, 때로는 하나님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것처럼 화요일은 무슨 날입니까? 명확한 비전을 말해야 됩니다. 꿈을 얘기하세요. 그걸 말 같은 말이라고 해? 이건 필요 없는 얘기겠죠. 당신 어쩌면 한마디 한마디가 그렇게 깨끗하고 그렇게 정확하고 그렇게 내가 말했던 것과 비전적인. 수요일은 무슨 날입니까? 분별하는 날입니다. 내 영혼이, 내 혼이, 내 육체가 제대로 제대로 분별해 살고 있었던가. 목요일 전투와 보호입니다. 이렇게 전투하니까 하나님이 능력으로 승리하게 되고, 안 되는 것은 놔둬가 맞아 제대로 기계가 돌아가는 것처럼 금요일은 우선순위입니다. 먼저 앞뒤 토요일 날 온 가족이 모여서 그동안 우리 일주일 동안 애썼다. 오늘 이렇게 우리 잔치집 집것처럼 이렇게 살자. 명제, 구별, 표현 명료하게 여러분 움직이셔서 오늘 서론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주님 우리에게 만나자꾸나. 내 소리 좀 들으란 말이다. 내 방향에 손을 보라는 얘기다. 나와 함께 발걸음을 걸을 수 없겠냐. 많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되는 여러분 생활에 전도하죠. 여러분 봐도 하나님께 돌아오는 새 길, 새 생명, 새 역사를 이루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는 성령을 힘입어 예수의 피를 힘입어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으면 불의한 세계도 담력을 가지고 들어가 그 세계를 뒤엎어 새롭고 사는 길, 휘장 그 안에 계시던 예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이 땅의 구원의 현장으로 바꾸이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의 피 힘입어 함께 가는 나와 여러분 되어 풍랑을, 태풍을, 전란을 막아주어 참된 평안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